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나는 어린이 주일이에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말씀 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랄랄랄랄랄라. 유미는 노래를 잘해요. 엽! 엽! 가온이는 힘이 세요. 쌩쌩. 예나는 달리기를 잘해요. 우리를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옛날 옛적 하나님이 하나, 둘, 셋, 넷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으로 주물럭주물럭 얼굴과 몸을 만드셨어요. 쭉쭉 팔을 만드셨어요. 쭉쭉 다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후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와, 그러자 사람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콩닥콩닥 심장이 뛰었어요. 까딱까딱 얼굴, 으쓱으쓱 어깨, 쭉쭉 두 팔과 두 다리. 아주 건강하게 잘 움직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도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소중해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할렐루야. 입을 벌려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쫑긋쫑긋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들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요. 친구야, 같이 놀자. 친구와 함께 놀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처럼 나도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친구야, 도와줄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후 참 좋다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나는 참 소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기뻐하신대요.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소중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내가 소중하듯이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